네, 백석대 청소년학과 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간 잘 지내셨는지요? 이제 이 주가 남았네요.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젖먹던 힘을 내어서 마무리를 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했듯이 마지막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를 잘 못하면 그간 잘한 것 모두 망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못했지만 마지막에 잘하면 결국은 잘한 것으로 역사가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고 마지막까지 긴장을 풀지 마시고 힘들지만 지금까지 잘 하셨잖아요. 끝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여름방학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나의 봉사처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나의 실습처를 어떻게 찾고 확보할 것인가에 관한 강의를 하였습니다. 청소년 활동진흥원을 중심으로 링크를 걸어서 이렇게 저렇게 실습처와 봉사처를 찾는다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에게 다가올 구인구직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것이겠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어떻게 찾는 것인가? 구인구직 청소년 시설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어디에서 정보를 기본적으로 입수할 것인가에 관한 질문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실습과 봉사처를 찾을 때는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으로 들어갔는데, 물론 그곳에도 구인구직과 관련된 링크가 있습니다. 사이트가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이곳 새로운 장소에서 구인구직과 관련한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 바로 청소년 수련시설협회입니다. 여러분 사이트에 들어가실 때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를 치고 들어오시면 이 사이트의 명칭은 청소년 수련시설 포털인데 이 명칭으로 이 창이 열리게 됩니다. 홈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는 대한민국 모든 청소년 시설이 등록되고 또 청소년 수련시설의 방향과 국가에 건의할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처리하는 기관입니다.
한국청소년수련시설협회는 우리하고 무척 가깝죠. 이곳에 오랫동안 사무총장을 하시면서 청소년 수련시설협회의 발전을 이끈 한도희 사무총장이 몇 년간, 몇 년간 쭉 오랫도록 우리 백석대 청소년학과에서 육성제도론을 가르치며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참 고마운 일이죠. 그리고 이분의 이야기는 이런 것입니다. 백석대학교 청소년학과를 떠나지 못하겠다. 학생들이 너무너무 훌륭하다. 다른 학교 청소년학과 학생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사명감과 열정에서 더불어 실력에서도 너무 탁월하다는 거예요. 이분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백석대 청소년학과가 살아야 대한민국 청소년 수련시설이 살기 때문에 청소년 수련시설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본인은 백석대 청소년학과에서 제자들을 양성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 분이 사무총장으로 있는 이 수련시설협회 포털을 가지고 오늘 구인구직과 관련된 설명을 조금 하도록 할게요. 예. 첫 사이트가 참 마음에 듭니다. 현재 전국 청소년 수련시설은 팔백십팔 개소가 있고 이렇게 육 대 수련시설별 우리 배웠잖아요. 수련관, 수련원, 문화의 집, 특화시설, 야영장, 유스호스텔 이렇게 팔백십팔 개가 나눠져 있는 육 대 종류로 나눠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무엇이죠? 청소년 수련시설로 끝나지 말고 무엇이죠? 미래 여러분이 청소년을 만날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청소년 수련시설 강의를 하면서 늘 이야기를 했잖아요. 수련시설 종류 외우고 기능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내가 청소년을 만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수련시설에 관한 설명의 요지이다, 핵심이다, 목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자, 이곳 어디엔가 여러분이 이후에 취업하리라 생각을 하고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본론으로 들어가서 구인구직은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 알림마당으로 들어옵니다. 알림마당으로 들어오면 채용 정보라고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현재 이천이십 년도 유월 초에 청소년 지도사를 대상으로 구인을 하는, 구인이죠. 사람을 구하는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청소년학과 졸업하면 제대로 하기만 하면 놀 일이 없다는 겁니다. 준비만 하면, 의지만 있으면 다 취업됩니다. 청소년학과에서 취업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긴 해요. 그러나 그 학생들은 개인적인 프리랜서로 간다든지 아니면 의지가 없어서 그런 것이지, 의지만 있으면 준비만 되면 백 퍼센트 취업됩니다. 이렇게 많으니까요. 이렇게 많으니까요. 자, 지금 사이트 하나를 넘겼는데요. 지금 오월부터 올라온 내용들입니다. 자, 유월에 모집을 하고 있는 시설들만 이렇게 올라왔네요. 지금 유월 초잖아요. 유월 초인데도 이렇게 많은 구인 정보, 홍보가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이 일할 곳입니다. 널려 있습니다. 예, 청소년 시설은 많고 여름을 부르는 곳은 많고 할 일은 많습니다. 여러분 마음만 정하시고 뜻만 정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서 멋지게 청소년을 만나고 변화시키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들어와서 찾는 거예요. 모집기간. 자, 이게 좀 원서를 이제 준비해야 되겠죠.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이제 준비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찾는데 오늘 교수님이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자, 들어가요. 자, 광명시 청소년 수련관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광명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일할 인재를 모집을 하는데, 광명시 청소년수련관의 방과후 아카데미 담임 채용 재공고네요. 이렇게 나가고, 자, 시행계획 재공고. 예, 백석대 출신이 원서를 내지 않았군요. 재공고를 하는 거 보니까 네, 우리 백석대 졸업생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곳에는 백석대 출신 한 학생이 지난 학기에 취업을 했습니다. 조기 취업을 한 학생이 있어요. 네, 백석대만 뽑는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이제 채용 분야 및 이렇게 해서 어떤 인물들을 우리는 뽑는다라는 내용이 쭉 있는데, 자, 오늘 교수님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첨부 자료입니다. 자, 응시 원서 등 제출 서류 양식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원서를 쓰게 될 때 준비해야 되는 본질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응시할 때는 어디서 뽑는다, 어떤 사람을 뽑는다 알고는 이제 이 응시 원서를 채워가야 되겠죠. 그죠? 이제, 이제 이 채우는 과정들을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보면 접수번호, 자, 이건 여러분들이 기재할 것 아닙니다. 직원이 기재하는 거예요. 자, 쭉 인적사항. 지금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직무 관련 교육사항. 자, 이런 부분들, 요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어떤 과목을 받았는가. 이게 이거겠죠? 학교 교육 과목 이수한 경험이 있습니까? 청소년 활동 들었느냐? 어, 뭐, 문화론 들었느냐? 육성제도론 들었느냐? 이런 것들 기재하는 것인데, 오늘 두 가지 부분을 특별히 강조하면서 여러분에게 강한 메시지 하나를 던지고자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거예요. 직무 관련 경력 및 직무 관련 활동입니다. 요게 핵심입니다. 사람을 뽑을 때, 청소년 시설에서 여-, 여러분을 채용할 때, 뭐 학교에 다 졸업했지 않습니까? 뭐 어느 대학, 물론 이제 백석대학교를 알 수 없으니까 안타깝지만, 어, 이 모든 것은 블라인드인데, 이 부분을 보면은, 아, 이 학생이 어느 대학교 학생인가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채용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직무 관련 경력 및 직무 관련 활동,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예, 지금 배터리를 충전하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끌어볼게요. 자, 요 내용인데 뭘 적도록 되어 있는가 하면, 어, 여러분이 원서를 낼 때 이 기관에서 원하는 직무가 있겠죠. 뭐 방과후 아카데미에서 뭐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 프로그램에 관련되어서 이 사람이 적절한 과거 활동을 하였는가, 충분한 실력이 있는가, 이런 것들은 면접을 통해서는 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정확한 과거의 기록만으로 평가하여서 채용하겠다는 것인데, 자, 이 내용은 구체적으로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문화예술 활동이다. 아, 문화예술 활동 시간을 뽑는다. 전통 북놀이 관련 사람을 뽑는다. 그러면 여기에 쭉 전통 북놀이와 관련된 활동들이 기재가 돼야 되겠죠.
아니면 마술 활동이다. 아니면 아웃도어다. 어, 물론 이제 야외 활동입니다만은 숲놀이다. 환경보호 활동이다. 뽑는다면 그와 관련된 내용이 쭉 기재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묻습니다. 지금 대부분이 이 학년일 텐데 지금 적을 내용이 있습니까? 여기? 앞으로 적을 내용이 많을 것 같나요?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의 장래를 결정한다고 봐야 돼요. 좋은 뜻이 있고 청소년을 만나고 싶습니다만 여러분이 여러분을 특화시키지 못하고 특화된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활동을 지금 하지 않으면 미래의 길은 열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전공주임 교수님들 또 우리 학과 교수님들이 늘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소모임 활동하라, 들어가서 활동하라 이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적는 것이 많아요. 지금 요 내용은 소모임 활동 플러스 실습입니다. 실습도 여기 다 들어가는 겁니다. 실습도. 그래서 실습도 그냥 졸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경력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각하고 진지하게 미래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형식이 아니라 내용을 제대로 만들어 간다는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작성할 수 있는 준비를 지금부터 하라. 이 학년부터 하라. 이번 여름방학부터 제대로 하라. 소모임 활동하라. 동아리 활동하라. 이 말입니다. 자원봉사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원봉사 활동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 예를 들면 삼십 시간 한다. 삼십 시간 했는데 여기서 보고자 하는 게 뭔가 하면 이 사람 자원봉사 활동 했나 안 했나? 했나 안 했나 관심 없습니다. 뭘 볼까요? 어디에서 했나? 어디에서 했나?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의 이 경력이 우리가 뽑고자 하는 그 자리의 직무, 여러분이 원서를 내고 채용돼서 해야 할 일, 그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이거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습뿐 아니라 외부 활동뿐 아니라 자원봉사 활동도 형식상으로 삼십 시간 채우면 되겠지, 이것이 아니고 가능하면 가능하면 청소년 대상, 청소년 기관에서 여러분의 장점과 특기를 내보여줄 수 있는 내용으로 그렇게 자원봉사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고, 이후에는 자기소개서가 있는데 이 자기소개서는 무엇인가 하면 특별히 직무 관련 경력 및 봉사활동을 풀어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우리 아버지가 누구고 나의 성격이 누구이고 나는 어디 학과 졸업이고 누구의 제자이고 이것은 보지 않습니다. 알고 싶지만 결국은 알게 되지만 표면적으로는 드러낼 수도 없고 알려고 노력하는 것이 노출될 수도 없습니다. 관심 있게 여기서 대부분이 기록되기를 원하는 내용은 뭔가 하면 이겁니다. 내가 학교 다닐 때 청소년 지도사 준비하면서 어디에서 무슨 내용으로 실습을 하였으며 봉사를 하였으며 나의 재능을, 나의 특기를 연마하였는가, 그리고 내가 어디 수준까지 왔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이 자기소개서입니다. 그죠? 여기 보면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역량을 기술하시오. 네. 경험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학년 일 학기를 마치면서 여러분의 방향을 설정하실 때 나는 어디에 간다, 어디에서 청소년을 만나를 정했으면 거기에 맞게끔 실습과 소모임 활동, 자원봉사를 설계하고 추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언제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의 질문을 받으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안타까운 이 온라인 상황상 제가 여러분에게 급히 전달할 것을 전달하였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이것이었죠. 어, 구인구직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어디에서 정보를 찾는가? 그리고 정보를 찾았으면 가장 중요한 핵심 요인은 무엇인가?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플러스 한국청소년수련시설협회 사이트를 열어놓고 어떤 사람을 청소년 시설이 찾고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늘 습득하며 민감하게 반응하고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